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저의 구독자님께서 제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차돌이 김영수 씨가 타고 있는 차량이 NF소나타 맞죠? 그러시길래 예, 맞습니다. 저도 NF 소나타를 팔고자 합니다. 한번 만날까요? 그래서 여수에서 만나 뵀습니다. 근데 이 차 엔진 소리가 끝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넉넉한 금액을 드리고 매입했습니다. 근데 판매 가격은 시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280만원 설정해 봤습니다. 한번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2007년 12월식 차량입니다. 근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차돌이 김영수가 5일 전에 매입한 NF소나타 2007년 12월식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혼을 담은 중고차 김영수 나름대로의 마음과 정성을 이빠이 담아 보겠습니다. 선생님께 돈 좀 줬습니다. 이거 소나타 전동 시트입니다. LPG 차량인데 전동 시트, 가죽 시트, 현 주행거리 19만 7천 킬로입니다. 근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보시면 냉각수온이 거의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주차하다가 1층에서 이곳 4층으로 새롭게 주차하다가 냉각수온 게이지가 약간 올라갔을 뿐 정상 온도 90도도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엔진 소리가 정숙합니다. 이 차 270만원입니다. 열선 시트 대단해요. 제 차는 깡통이라서 <laughs> 열선 시트가 없거든요. 근데 이 차는 열선 시트, 전동 시트가 다 있습니다. 와우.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지금 현재 시각 2시인데요. 아까 11시에 진주에서 올라오신 고객님을 만나 뵀습니다. 그 고객님은 이제 내일이나 모레 연락 주신다 그랬고요. 이 차 엔진 소리 너무 깔끔합니다. 겉외 벨트 한번 교환됐고요.
19만 킬로이지만 실제 엔진 소리는 12만, 13만하고 비슷한 엔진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270만원짜리 NF소나타 소개해드립니다. 요즘 최고로 극도로 힘든 시기입니다. 근데 자동차만큼은 차돌이 김영수가 성심껏 정성을 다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